루이 맞잖아!
아니야.
맞아!
아니야.
루이다!
아니야.
루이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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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맡아봐.
어?
어? 맡아봐. 그 루이인지 뭔지랑 내 냄새가 같냐 지금? 너 냄새 못 맡아?
아!
정신 나간 검개였네. 냄새도 못 맡아.
루이, 돌아와서 다행이야. 아, 왜? 겁도 없는 검고양이 말투도 똑같아. 루이가 아니면 누구겠어. 그림자 같은 검은 저 모습, 왠지 익숙한 새까만 털에 금색으로 빛나는 눈, 그냥 평범한 놈은 아냐. 루이 일로와. 우리 여기 같이 앉아서 기다리자.
나 루이 아니라니까. 아, 너 이것 때문에 그러냐?
어?
잠깐만 있어봐라. 이게 지- 지금 아이 진짜 이 깔때기 진짜 너무 싫어. 깔때기.
됐지? 빨리 와. 일로 와.
와, 살겠다. 야, 내가 보여줄게.
어?
자, 있지? 눈 보여? 있지? 보이지? 잠깐만, 내가 보여야 돼. 아, 아직 흐리네.
아, 그럴 리가 없는데. 아, 그거다!
환생! 환생?
고양이들 떨어진대도 안 죽는다지.
죽거든.
고양이들 그렇지. 목숨이 아홉 개라며. 아, 착한 개들은 천국에, 고양이들은 다시 태어나.
그런 건 다 거짓말일 뿐. 하! 어떻게 그런 걸 믿냐?
착한 개는 천국에,
고양이가 다시 태어나.
어떤 얘기든 상관없어. 그토록 기다린 그날이 가까워졌어.
한심한 저 검은 개 환생. 나보고 루이라니.
루이가 내게 돌아온 거야.
한심한 검은 개.
사람들은 말하지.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털색과 그 눈빛, 보기만 해도 불행해져.
그 말이 맞았어. 검은 개 역시 미치광이었어.
그 말을 틀렸어. 검은 고양이 역시 행운이야.
사람들이 말할 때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털색과 그 눈빛, 보기만 해도 불행해져.
헤어진 그날 그 일은 미안해.
못 알아듣는 말만 계속해.
너를 봤으니 이제 그분 다시 만날 것 같아.